저에게 여러분들 큰 꿈이 있습니다. 제 꿈 챌린저 달아서 페이커 저격하기. 그 꿈을 이룰 때까지는 이 솔로 랭크만은 정말 진심으로 하고 싶어. 아니 진짜로. 아, 우리 애교 보여달라고 5,000원은. 호딘이 다이아 1 가고 싶어요. 뿌잉뿌잉 대해뀨. 개새끼야! 뒤질래 진짜로? 일단은 이번 판은 좀 게임을 어떻게 풀어나가 볼까요? 아니 야, 그럼 좀 뒤에 좀 있지 뭐.
퍼스트 블러드.
왜 이렇게 앞에 있는 거야 도대체? 왜 저렇게 하는 거야? 이건 약간 프리징을 좀 해줄게요 여러분들. 프리징을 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러면서 블라디 도착하는 타이밍에 top gank까지 한번 딱 하면은 괜찮을 것 같거든요.
지금 이게 뭐더라? 야, 세상을 구하는 거였지. 알고 있었다고.
근데 유체화까지 뭘로 썼어? 아, 유체화는 왜 썼어? 저 어차피 못 잡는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거는 안 건드려 볼게요. 왜냐면은 라인이 괜찮은 것 같거든? 이거는 건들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top도 솔kill이야? 아휴, 게임이 진짜 엉망이네 엉망이야. 이걸 어떡하면 좋냐 이거를.
학살 중입니다.
와, 전령을 쟤네가 먹었어? 이러면 용을 먹어야겠다 우리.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Good.
적이 학살 중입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이 판 여러분들 제가 치명타 틀인데 독사는 가야 될 것 같아요 여러분들. 그냥 이 쉴드 범벅이거든 저기. 그냥 이런데 좁은 데서 싸우면 되게 좋거든요. 좁은 데서 싸우는 거는. 이번 한타를 만약에 우리가 비비지 못했다? 우리가 못 이긴다? 그럼 솔직히 못 이기긴 함. 이번 한타가 제일 중요함. 여기 와드 없는 건 맞아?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이제 어디 한번 뒤져볼까?
적을 처치했습니다.
좋았네요. 아 근데 독사가 진짜 사기다. 근데 쉴드가 너무 많으니까 뭐 이렇게 막 빵빵 뚫리는데? 독사?
당했습니다.
아니
아군이 당했습니다.
얘들아 하면 안 돼, 하면 안 돼, 얘들아 하면 안 돼. 씨발 나 돈이 2,500원 있다고.
정상을
아니 2,500원 있다고 왜 더해? 아 나 전령도 안 먹으려고 그랬는데.
잘 어울린다고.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이렇게 싸움이 좀 늘어지면은 나쁠 것 같진 않은데.
난 참 괜찮은 녀석이란 말이지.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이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laughs> 답게 하자 얘들아. 이건 안 될 것 같다. 아 나 이거 진짜 게임이 뭐 이러냐 얘들아. 근데 이게 믿음직한 애가 한 명이 없어. 한 명이. 그냥 이 모든 애들이 이게 뭔가 이게 맛이 없어 사람들이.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세상을 구원할 몸이시.
적이 학살 중입니다. 학살 중입니다.
싸울 애가 없어. 싸울 애가.
적 트리플 킬.
제압되었습니다. 더블 킬.
근데 블라디 대박 쳤는데 방금? 역시 블라디는 블라디인가?
학살 중입니다. 마무리.
오, 드래곤 영혼! 여기까지는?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풀템! 여러분들 31분 풀템! 이제 진짜 이겨야 돼. 이거 이즈, 이거 베인 노플? 베인 노플이라 나 할만하다고 보거든요, 님들?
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
베인 블라디 웅덩이에서 허우적거릴 때 장막 피해서 QR만 잘 써도 좋을 것 같음. 이즈 없어, 이즈. 아, 이거 죽은 것 같은데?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적을 처치했습니다.
야, 끝난 것 같은데? 그래! 희망을 안 잃으면 캐리도 가능한 거였어! 좋았다, 얘들아. 멘탈 좋았다. 아, 이걸! 오, 이걸 이기네!
소환사분의 게임.
캐리. 진짜 캐리다. 아니, 여러분들 내가 그랬지. 보여줄 게 많이 남아있다고. 아, 딜량 1등 했습니다, 여러분들. 근데 이건 또 우리 팀 칭찬합니다, 여러분들. 우리 팀. 이게 그래, 얘들아. 너희도 알구나. 누가 진짠지. 와, 다이아 1! 여러분들! 멋지 좋지 왔습니다! 씨. 다이아몬드 1!
용의 폭풍이 몰아치리. 승리를 위해 경계가 필요해.
퍼스트 블러드. 아군이 당했습니다. 더블 킬.
야 뭐야, 야 패시브가 죽었는데. 아 뭐야 이거, 패시브가 왜 부활하고 지랄이야 이거 뭐야. 죽었다. 아, 왜 저기 가서 혼자 죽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정의의 폭풍을 기대해라. 난 정의를 행하기 위해선
제압되었습니다.
뒤질라고 그냥 어디 남의 정글을 이 새끼가.
아군이 당했습니다.
내 폭풍 신성한 땅을 짓밟고 용의 힘을 더럽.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야기 주인공인 것 같나? 아니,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오케이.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폭풍전의 고요로
전장의 지배자.
용의 폭풍은 모든 악을 몰아.
오.
이 손으로 아오신의 적에게
나오면 내가 잡을 수 있을 것 같은데. 죽어서 나오는 게 아니라면은.
전장의
여기까진 좋았는데 bottom double kill인데 괜찮나? 징크스 4kill은 좀 큰데. 징크스 4kill만 아니면은 게임 할만 할 텐데.
전설의 출현.
내가 곧 용의 의지, 승리는 당연한 것이오.
전장을 지배하고 있습니다. 전설의 출현.
아 이게 좀 아쉽네. 이게 이렇게밖에 안 돼? 아.
전설의
내가 <laughs> 10kill 0death인데 여러분들 이게 맞냐? 아니 나 무슨 게임이야. 야, 씨, 우리 팀이 11kill인데 내가 12-0-0이야 얘들아. 이게 게임이 이게 맞는 거냐 이게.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전설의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전설의 학살 중입니다.
아니 저 소라카는 만날 때마다 뭐 핑 여러 번 해달라고 그러고 미친놈이야. 맨날 뭐 자기가 앉아놓고 미친놈인가봐 이 새끼. 아니, 만날 때마다 뭐 계속 제가 지금 정신이 없어요 막 그러고 막.
우리 팀 리신은 혼자 14 15kill하고 겜지는 게 국룰인데 호진이는 다르네.
제압되었습니다.
아, 뭐 다 쓰냐 얘들아. 이거 안 될 것 같은데 이러면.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잡았나?
제압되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근데 여러분들 근데 좀 내가 근데 하고 있어서 내가 별말 안 하긴 했는데 나 미쳤지 않나 여러분들? 이 판 어때? 아니 진짜로 나 좀 느낌 있지? 솔직히 내 입으로 말하기 좀 그래가지고 제가 별말 안 하고 있었거든요. 야, 이 판 맛있는데? 아니 플레이가 맛있어. 어? 아니 플레이가.
야, 호진아, 너 아주 기가 막히는구나. 너 아주 게임 맛있게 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 더블 킬.
망한 거 같은데, 씨발? 그런 말 하자마자
아군이 당했습니다.
죽였나?
제압되었습니다.
아, 죽일 수 있었네. 아니, 왜 이거 싸웠어 자기들끼리? 아니, 왜 얘네 쓰레기 3명이서 뭐 한 거야?
마무리.
근데 얘들아, 안 했어도 됐을 것 같아. 아, 근데 왜 이런 쓰레기들 너네 셋이, 아니 셋이 합쳐서 3kill인데 왜 셋이 해? 어? 아니 니네 셋이 3kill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어이, 그 죽어 좀 씨발놈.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나 근데 방금 좋았다. 그대로. 나 이게 당구가 잘 됐네.
마무리.
아칼리 당구 치면서 쓰레쉬가 그냥 폭사해버렸다. 야, 좋았다 그래도.
제압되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그냥 살릴라다가 그냥 버릴걸, 씨. 아, 이 새끼 왜 자꾸 핑크에 집착하는 거야, 이 새끼. 근데 이 새끼 핑크를 왜 이렇게 좋아함, 이 새끼.
소라카 증오의 팥을 누구한테 썼냐 근데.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제압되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적을 처치했습니다.
번개의 힘 앞에서 어림없어. 난 분노의 회오리.
끝나지 않을까? 자야 살아서 끝날 수도 있거든요. 안 끝나나? 안 끝나나 보네. 아, 자야가 일부러 안 끝내. 이 새끼 진짜 트롤인가봐. 아, 저 새끼 진짜 미친놈이야, 저 새끼. 아니 뭐 이런 애들밖에 없어 솔랭에. 씨부랄 거 그냥 이상한 애들밖에 없다니까 진짜로 게임에. 이게.
적을 처치했습니다. 학살 중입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마무리.
Good! 아, 이거를 이기네 이거를 참. 야, 이거는 진짜 너무 잘했는데? 기분 좋은 승리네요 여러분들. 오케이! 아, 나 10kill 0death 처음 해봐 진짜로. 아, 이거 10분에 10kill 0death를 하네. 따봉 좀 주나 우리 팀? <laughs> 아무도 안 주네. 야 얘들아, 뭐 어떻게 주는 거야 이거를. 좋았다. 어이구 아이고, 뭐 이게 어디 봐서 일이시냐 이게. 어? 근데 신고는 좀 합시다 여러분들. 이 새끼 진짜 미친놈이네. 고의 troller.
미음 치읓 비읍 미음 치읓 이응.
진짜 흡사 troller. 아, 이 사람도 영 마음에 안 들긴 하는데. 아, 여러분 잠시만요 여러분들. 또 이 잠깐 또 이 약간 이 떨림 진정하고 가야 돼 여러분들. 알지? 이 존나 캐리하면은 나 얼마 전에 그 그브 4대5 캐리했을 때도 왔던 그 떨림이거든요. 아, 좋은데 여러분들? 나 왜 이렇게 잘했냐? 조금만 다시 보기 좀 볼까요? 좋네요. 아, 결론이 자기 자랑이라고? 아, 여러분들 근데 뭐 잘하는데 어떡해. 요즘 잘하잖아. 어?